안녕하세요. 징기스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캐시 코인의 전망과 차트와 대응 방법에 대해서 다시 분석드리겠습니다. 자, 반감기가 시작되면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바로 이 지금 지지선, 요쪽 라인의 지지선까지 지금 세력들이 개미털기 하려고 생쇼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반감기 기대 효과로 지금 반감기 시작되고 나서 폭등을 할 거다 생각하면서 마구 매수를 하는 이 개미털기를 하려고 이 지금 거래량, 이 꼴란 이 거래량으로 말이죠. 자, 지금 개미털기 하려고 매우 노력 중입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이 현재 지지선이고요. 0.1 이하에서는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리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해야 될 때다 그러면서 제가 0.1에서 0.09까지 제가 매수가를 지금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눅들지 마시고 너무 걱정도 하지 마세요. 지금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자, 이 거래량은 쉽게 얘기하면은 일부러 고의적으로 누르면서 개미털기 하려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RSI도 거의 50 부분까지 떨어지면서 자, 매수 적기다라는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엄청나게 세력이 두 방을 때려 담고 세 방, 자, 이렇게 크게 담은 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래가지고 만약에 본인들이 진짜 나오는 거라면 손해입니다. 손해. 자, 그들이 먹기 위해서라도 날려버려야 돼요. 그래서 파동 곡선상 자, 이렇게 물결 파동을 그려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오히려 이것을 위기가 아닌 기회로 생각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뒤편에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밴드와 이캐시 코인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장기적으로 엄청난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렇다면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모든 종목들에 대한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셔서 실시간으로 밀착 동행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간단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계속 드리면서 수익 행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최소 300% 이상 목표로 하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추가 매수 가격대는 영상 안에서 말씀드리겠고, 저의 가장 큰 비밀 병기 바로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된다. 이 목표가에 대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궁금하신 질문사항을 실시간으로 질의응답 소통하면서 저를 100% 활용하셔서 무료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실전 투자대회 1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반감기 이후 이캐시는 채굴 보상을 현재 625만 이캐시에서 50% 감소된 312만 이캐시로 줄일 것입니다. 자, 이는 공급의 축소라는 측면에서 토큰의 가치에 당연히 긍정적이겠죠. 자, 그래서 84만 번째 블록에서 실행되고요. 이캐시 코인의 연간 인플레이션 1.67%에서 0.83%까지 대폭 감소합니다. 자, 디플레이션은 아니지만 분명 공급 기준으로는 매우 큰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현재 이캐시의 총 공급량은 21조 이캐시로 현재까지 19조 6천억 이캐시가 채굴이 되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비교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대부분의 토큰이 채굴됐기 때문에 이 희소성에 대한 기대감, 이것이 상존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지금 눌림목을 준 이 시점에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캐시의 경우 비트코인 캐시 ABC로 rebranding을 진행하면서 기존 2100만 개의 공급량에서 21조 개로 액면 분할이 됐죠. 자, 그러다 보니까 물량적인 부담이 존재하지만 그만큼 시세 또한 지금 0.1원 정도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전망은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량 무료 추천을 2개에서 3개 계속 드리면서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세이코인을 매수가 200에서 205, 목표가 1000원, 그리고 1100원까지 잡았습니다. 손절가 180, 목표 수익률 500% 잡았죠. 자, 이때 특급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확신이 들어서 비중 50% 매수 진입. 자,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역시 답변을 주셨죠. 자, 이렇게 된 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1월 17일 날 세이코인 수익률 500% 넘어섰다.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이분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은 이렇게 제가 여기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라고 사인 드렸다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따라 하셔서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으면 좋겠고요. 이제 다음 무료 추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300% 정도 수익 예상하고 있고요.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1000명 넘게 입장해 계신 제 무료 카톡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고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캐시의 오늘 월봉을 보면요. 상장 이후 대파동을 한번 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가가 0.44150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항상 이렇게 대파동을 그린 이런 코인들은 원점으로 돌아온다 했어요. 자, 그리고 1년 이상 체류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만큼 거래량이 터지지는 않고 있지만 최근에 저번 달에 거래량을 보면 엄청나게 터지고 있다. 자, 이번 달 거래량을 좀 줄이면서 조금 휴식 눌림목을 취하고 있지만 이것은 쉬어가는 과정이지 끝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볼린저 밴드도 확산이 됐다가 지금 수렴의 끝부분에서 튀어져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힘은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쫙 벌어지면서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중간 선상까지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 이 대파동의 이 절반 정도인 바로 이쪽 구간 0.25 구간까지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0.25가 아니라 1원을 간다는 얘기가 지금 팽배하고 있습니다. 즉 전고점을 뚫으면서 완전히 고공행진을 해버린다는 얘기인데 여기까지 간다는 장담은 누구나 할 수는 없겠죠. 자, 전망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도 적어도 0.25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잘 이렇게 매매를 해서 저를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것이 효과적인 rebranding과 자, 그리고 전략적 위치 선정이 가장 중요한 원인입니다. 자, 이게 사용자 친화적인 디지털 거래 수단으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비트가 기본 단위로 채택됐죠. 아발란체의 지분 증명 합의 계층을 통합함으로써 추가적인 가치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이 주목을 이끌면서 가격 상승을 이끌었다는 거죠. 자, 이캐시 커뮤니티에 보면은 최근 SNS에 자, 인포그래픽을 게시하면서 이캐시를 이용한 거래의 수수료가 기존 결제 수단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저렴하다. 자, 압도적인 저렴한 수수료. 자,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가격 상승의 원인이 됐다는 거고요. 자, 세계 최초의 텔레그램 거래봇 비트봇의 presale이 또 이캐시 가격 상승의 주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자동화된 투자 시스템으로서의 비트봇은 높은 사용자 친화성을 자랑하면서 앞으로의 이 거래 혁신 자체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는 거래 중심의 네트워크로서 자신의 위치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자, 바로 mainnet 기반, 아발란체의 mainnet 기반을 가지고 있는 게, 자, 바로 뭐다? 이캐시다. 자, 이것의 지분증명 합의 알고리즘과 staking 보상, sub-chain 기능 이런 것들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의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봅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의 또 장점은 바로 차용을 한데, 자, 여기에다가 단점까지 보완을 했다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 캐시의 단점을 보완하고 한정된 토큰 발행량과 채굴량 반감기 등을 유지하면서 sub-chain 그리고 NFT 지원 이런 것들을 도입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거의 모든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결제 관련 코인이 많은 시장에서 앞으로 이캐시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불보듯 뻔하게 제 설명을 들으면 어느 정도 힌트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반감기 최대 수혜라는 지금 가장 주요 섹터에 묶였고 제가 아주 밀고 있는 비트코인 캐시 동생이라는 거, 자, 이것도 뭐 한몫합니다. 여러분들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딱 하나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가 무한으로 무료 도움 드리면서 도와드릴 수 있는 의사소통 경로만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요, 이렇게 짧은 영상에서는 다 할 수 없는 차트 기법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한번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끌고 있는 무료 카톡 정보방에 빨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시황 속보 및 특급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해당 종목들의 신규 매수를 통한 수익 전략, 장기간 홀딩하신 분들 그리고 물려 있으신 분들 모두 총망라에서 매매 전략 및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과 목표가 등등 많은 것을 실시간으로 질의응답 소통해 나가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려운 코인 시장 시달리시고 있으신 여러분들에게 많은 무료 도움 드리고 싶은 마음에 모든 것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밤이고 새벽이고 상관없이 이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정보 소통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리고 구독 문자 전송은 여러분들에게 무료 도움을 드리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은 성원과 시청 바랍니다. 전략 무료 추천의 최근 두 번째 사례는 수익코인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이라고 문자 주셨죠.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600에서 610 매수가, 목표가는 2000에서 2100, 충분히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여유를 드립니다. 자, 단기 목표 수익률 350% 정도 잡았는데 이때도 역시 특급 정보를 이용해서 비중 50% 과감하게 매수 진입했습니다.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역시 답변을 주셨어요. 2월 1일 날 역시 수익 예상 시나리오대로 350% 수익 달성됐다. 자, 수익 챙겨 나가세요. 축하드린다. 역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문자를 또 톡을 답을 주셨습니다. 자, 역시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서 보실 수 있죠.
자, 제가 말이죠, 방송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반드시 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장난질을 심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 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꼭 문자 주셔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